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뭔지 아십니까?
주제는 바로
바로 메밀입니다.
메밀입니다. 예!
메밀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생산되는 지역이 바로 여러분들이 서 있고 있는 이곳 제주입니다.
아니야? 예. 설마 제주도요?
예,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아니 정말 금시초문인데?
메밀 생산량, 총 생산량의 30-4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와, 30-40%나요?
예.
수확.
수확.
예.
약 70일에서 한 80일 정도 되면 이제 검게 알맹이가 맺혀요.
그렇게 빨리요?
예, 그래서 한 80일 만에. 자, 이게 통메밀이에요.
통메밀이요? 우와, 되게 까맣고 이쁘다. 이거 먹어봐도 되나 이거?
아, 메밀 그렇게 먹는 게 아니고요. 자, 이제 이걸 갖고 맛있는 메밀 요리를 하러 갑시다.
그래요? 이걸로요?
예, 이거.
요리? 아, 오늘 진짜 날씨 좀 너무 좋은데 진짜.
뭐 소리가 들리죠?
무슨 소리 안 들리세요?
무슨 소리지?
나만 환청 들리는 거야 지금?
아, 들려요. 좀 세지고 있어요.
무슨 노래가 들리는 것 같은데.
그죠?
뭐 하는 거야? 저, 선생님, 뭐예요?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네, 소리가 나는데 가봅시다. 네, 가봅시다.
뭔 소리야 이거?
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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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허라.
메밀무 찹쌀떡.
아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떤 데로 마집티가?
아니 막 여기서 걸어가고 있는데 막 소리가 막 찹쌀떡 10,000원 막 소리 들려가지고.
네, 이게 무슨 소린가?
맞죠? 네.
이게 무슨 소린가요?
이거 고래 고는 소리.
고래 고는 소리요? 제주도 가래 뱉는 소리도 아니고.
고래 고래 가래 뱉는 무슨 소리예요?
고래 소리.
가래 뱉는 소리가 선생님들이 막 가.
이거 몸을 해거네 이거 저 다 걷어들인 다음에 몰약은행에 이걸 고라사게 떡을 핵 먹으나 죽을 썩 먹으나게 이거 해살거 아니라게.
선생님, 아직 뭐 하시는 분이세요? 여기 세 분이 앉으셔가지고. 예.
우리는 제주 소리 하는 사람들.
오, 제주 소리요?
제주 소리요? 노래하시는 분들이라고요?
네.
자, 이분들이 누구냐면요.
네.
자, 이번에 국가무형문화재 95호로 지정된 제주 민요.
제주 민요.
네, 제주 민요 보존회 강문리 회장님과 회원들입니다.
정말 대단한 분이신 건 알겠는데 저희 지금 메밀 이렇게 들고 있는데 메밀이랑 대체 이분들이 무슨 관련이 있는 거예요, 지금?
저 아그네시죠?
예.
우리가 아까 메밀 갖고 왔잖아요.
네.
그거를 하려서 메밀 요리를 하려면은 뭔가 갈아야 하잖아요. 가루로. 그렇죠. 가루로 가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
돈! 네, 돈이 있으면 되죠.
제가 할 것 같습니다.
왜? 뭐가요?
믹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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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홈쇼핑 가면 많이 팔고 있어요.
팔죠.
아, 뭐 과거 시대에도 막 믹서기로 막 하고.
그 옛날에 무슨 믹서기가 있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곡식을 가루로 만들려서 음식을 하려면 맷돌이 반드시 필요했어요.
네. 아, 이거 그러면 저희가 아까 좀 가져온 그 메밀을 이 맷돌로 가는 거구나.
예, 이분들이 이제 갈아주실 겁니다.
거예요?
예, 예.
이거 돌믹서기.
돌믹서기.
예, 그래서 오늘 이분들 맷돌 가는 소리도 들리고 듣고 또 이 맷돌 돌리는 그 소리도 듣고 하려고.
돌믹서기. 네. 아, 이게 그러면 이제 맷돌을 가면서 약간 노동요처럼 이렇게 부르는 노래구나.
그렇죠.
약간 그 흑인들이 예전에 흑인들이 밭일하면서 막 노래 부르잖아.
예. 이런 거.
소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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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 여기 세 분 중에서 누가 가장 명창이십니까?
아이고,
신의 성대. <laughs> 아, 신의 성대를 가지신 명창분이 계시군요. 아, 근데 제주도 보면은 저희가 예전에 해녀 했을 때도 보면은 막 그 막 멜 잡을 때도 막 노래 부르고 막 했었는데 맞아요.
근데 해녀 많을 때도 이어도
예. 이런 것도 이런 게 있네요. 예, 신기하네요. 예.
그거 해녀 노래는 바당에서 부르는 거.
노동할 때마다.
네, 이어도 사나 막 불렀던 것 같은데.
이어도 사나.
예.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그거는 바당에서 하는 거.
아, 바당.
바닥에서 하는 거구나. 그럼 여기서는 뭐 좀 차이가 있어요?
우리 집에서 메밀 소리라도 행 고랑은에 반찬이라도 밥이라도 행 먹제 넘은 범벅이라도 허제 넘은 요 메밀을 골아사.
아하.
이거는 일단은 넣어야 되는 거 알죠?
아, 그 메밀은 이것도 어디서?
자, 옛날에는 한 60년대 이전만 해도 방앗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모든 곡식을 가루로 만들어서 이제 음식을 하려면은 맷돌에 갈아야 됐습니다.
그러면
근데 대부분 여성분들이 했잖아요. 낮에는 물질을 하거나 밭일하고 밤에 오면은 또 식사하고 맷돌 가려면 피곤하잖아요. 그 힘든 일을 이제 노동요를 하면서 극복한 거예요.
그리고 또 아그네도 모를 수 있지만 이게 뭐냐면요. 이게 이 용어가 있어요. 손잡이가 아니라 이걸 바로 뭐라고 하냐면 맞아요.
어처구니.
어처구니. 그 들어본 적 있죠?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할 때 그 어처구니가 이 맷돌을 가려고 하는데 어처구니가 없다.
없네.
약간 이거잖아요.
이게 어처구니라.
예, 이게 어처구니 없다.
우리 저 황당한 일 당하면 아이고 어처구니 없다 해주게.
예.
그러나 이게 어심인 고래 골쟁게 강분한 이게 어신 거라 손잡이가 어신 거라. 그러나 이게 하도 황당하지 않아요. 그러나 어처구니 없대는 말이 거기서 나와.
여기서.
이거 어심 이게 안 돌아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그 노래를 한번 다시 한번 좀 들어보고 싶은데
노래, 노래,
네,
예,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히여
와. Yeah, baby.
나 눈물 난다.
선생님, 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저희가? 예, 따라 부르면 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이어.
한번 가르쳐주면 해보지.
아, 예, 한번 해보고. <laughs> 아, 이게 너무 신기하게. 시작하면 될까요, 이제?
아니, 이거 양손으로 잡아불면 밸런스가 안 맞아, 이거.
예. 예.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이거 짝꿍끼리 이렇게 사이좋게.
짝꿍끼리, 아, 사이좋게.
자, 한 손씩만.
짝꿍은 넌데.
짝꿍끼리. 여기 끝에다 위에다 잡으면 힘들어서 안 돌아가나.
<laughs> 예. 약간 밑으로, 아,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면 되는 거구나.
알더래. 알더래 영 잡으면. 자, 계속 돌리고. 이거 힘들어요, 우리.
네? 네?
자, 아이고, 드렁해서 하던 대로
조용히 해야지. 아, 너무 마음이 급해. 다시. 예.
네네네.
이요, 히요. 시작.
히야, 히야.
여기.
돌려야지.
자, 제주도는 그 무대에서 하는 오페라가 아니.
예, 향이 느껴지죠? 아우, 아, 예.
무식으로 무식구만.
<laughs> 아유, 나 지금 감정이 너무, <laughs> 예, 감정이 너무.
어처구니 없네.
아이고, 구추룩 저 돼지 멱다는 소리 허먹고 하늘로 처럼한 소리를 지르면 이건 고라지는 고라게.
돼지 몇 간? 차마 가수라고 얘기를 못하겠어요. <laughs>
뒤에서 나를 그리워한다며 사람들이.
준영 씨, 아까 여기 분들하고 여기 노래는 극과 극이야.
예, 예, 예.
여기는 그 시집살이의 고단함, 노동의 고단함, 그리고 삶의 고단함이 묻어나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막 즐거워.
삶의 고단함.
즐거우면 안 된다니까요.
아, 즐거우면 안 되구나.
예, 예.
내가 가지고 있는 빚을 생각해야겠다. <laughs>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눈물이 나올 것처럼 이여동하라. 이여랜 말.
오랜만. 스킵이다.
당신 너무나 이쁜 당신, 항상 난 당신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저희 갈고 있잖아요. 어렸을 때도 이렇게 했는지 노래도 막 부르고 막 했었나요? 네.
아니 우리 때만 해도게 이 고래 고락은행에 보리고랑 밥도 해먹고 했지만은 누랑 이 고래 고락은행에 하강그행 떡도 하고 밥도 해먹고 해놨지.
아, 어찌 보면 이 메밀과 또 이 맷돌이 또 이 항상 제주도의 그 역사 그 자체였네.
여자들이 역사지.
그 한이 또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여자들이 역사.
이런 좀 배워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노래도 부르고 막 이러면서 남편 막 뒷담화도 하고.
아이고,
이 양반이 술 먹고.
우리 믹서.
시어먹 욕도 하용하고.
아. 근데 이거 진짜 계속 해보니까 허리도 너무 아프고.
저는 다리 다 죽어버렸어요.
팔 더 아프고 여기 굳은살 다 베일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쉬운 일이 아니네.
우리 혼자서도 못할 것 같은 느낌.
혼자서 절대 못해 이거.
이게 궁금한 게 이거 이렇게 갈아갖고 언제 밥 먹어요?
어느 세월.
네, 어느 세월에.
저도 이거 진짜 한 40년 만에 할머니가 하는 거 본 이후에 처음 본 거 같아요.
오.
자, 이 가루가 많이 나왔는데 자, 이제 메밀도 가져왔고 가루로 만들었고 이제 메밀 음식을 이제 해 먹으러 가야 하잖아요.
네. 네. 가루?
자, 갑시다. 자, 갑시다. 그래.
아니, 이거 가루 챙겨가야 되잖아요.
가는 거예요?
가루.
자, 네. 빨리 갑시다.
아, 저기 맞아요?
예, 저쪽으로 갑시다. 네.
아, 그래, 빨리 가요. 안녕하세요. 예, 와, 진짜 계시네요, 셰프님이.
안녕하세요.
이제 오셨어요.
저희가 왜 좀 늦었습니다.
아까 열심히 이 가루 만들었습니다.
메밀가루 제가 직접 갈아왔습니다. 그래서 좀 늦었어요.
허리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요리하려고.
어이를 돌려서 직접.
예.
동문시장에서 파는 거 똑같은 것 같아요.
아니, 직접 한 거예요, 이거. 이거 수제 맛이에요. 예, 맡아보세요. 예.
여기 냄새. 여기는 셰프님은 시크릿은 무의 육수 아니에요?
그냥 아직 물도 아직 끓지 않았어요. 그냥 아직 물도 아직 끓지 않았어요.
난감하네.
아, 무슨 소리야? 아, 냄새 없구나.
난감하네.
메밀가루 가져왔는데 어떻게 요리를 할 건데 우리가 뭐 메밀하면 저희 제주도에 그거 있잖아요.
네.
그거 빙떡.
빙떡.
빙떡 만들 건가요 오늘 지금 여기? 이게 바로 빙떡이요.
아, 땡!
아니에요?
땡!
빙떡 없구나. 흔히 빙떡 많이 하는데.
이거 봐봐.
예.
땡!
멸치국수.
예, 형 <laughs> 멸치국수요?
멸치국수.
그럼 오늘 저희 메밀가루 가져왔는데 무슨 요리 오늘 선보여 주실 겁니까?
네. 네.
예.
제주도 메밀하면 전부 다 빙떡으로 알고 있는데, 네.
그렇죠, 빙떡이죠. 아, 그거 맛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은 빙떡 말고 오늘은 메밀 조배기를 할 겁니다.
예. 조배기요?
네.
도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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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 <laughs> 뷰티풀 걸 너의 곁에 있을게.
아, 도깨비 공원에 가봐야죠. <laughs> 땡.
아니에요?
조배기.
예, 조배기.
아, 조개가 들어간 거?
아니.
아니, 조개가 들어간 거 조개비.
아, 조개 안 들어요.
육지에서 수제비 있잖아요.
수제비는 반죽해서 밀은 다음에 손으로 떼어놓은 게 수제비고, 조배기는 반죽을
네.
숟가락.
해서 숟가락 하나로 숟가락 떼어놓은 게 조배기.
아, 그럼 도깨비는 뭐로 하는 거예요?
도깨비는 메밀무.
난감하네.
여기는 조배기는 숟가락 하는 건데, 제주는 과거에 바빴잖아요.
아, 왜 귀찮게 숟가락으로 해요? 예. 예, 많이 바빴죠. 예.
어른들이, 여자분들이 바빠서 밖에 나와서 하면서 뜨거운 물 반죽을 해서 해가지고 바로 떼어놓으면은 손도 안 씻어도 되고 얼마나 실용성이에요.
바로바로. 아, 막 밖에 일하고 막 손에 막 이제 흙 묻어 있으니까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는 거에서
그래. 예. 그렇지.
아, 예.
자, 메밀 요리가 오늘 조개비를 만들어 주실 건데 메밀 요리가 몇 개나 있는 것 같아요?
메밀 빙떡 조개비.
메밀을 활용한 요리. 예, 예, 두 개밖에 모르죠.
네, 메밀묵.
아니, 저 많이 알아요.
<laughs> 자,
유럽에서 진짜 많이 해요.
메밀묵.
제주도에서 메밀을 활용한 요리는 다른 지방보다 훨씬 많아요. 대략 40가지가 넘습니다.
40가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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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가지가 넘어요. 범벅, 칼국수, 뭐 수제비, 조개비 이런 주식만 해도 10가지가 넘어요.
조개비.
그리고 몸국 같은 거 들어봤죠?
몸국이요. 몸국에 무슨 메밀이 들어가요?
국 종류가 뭐 한 8가지가 넘고.
와.
어, 진짜요? 그러니까요? 예.
실제 지금 메밀가루로 가지고 고사리 육개장에도 메밀가루가 들어가고,
네.
와,
육개장에도요?
육개장도 들어가고, 그리고 그
진짜요?
만능이네.
말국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뭐 돼지고기 국에도 메밀가루 풀어서 약간 걸쭉하게 하는 것이 지금 메밀가루가 골고루 들어가.
와. 아니, 이게 유럽에서도
그리고 네.
아, 많이,
아그네가 사는 곳에서도 메밀로 이렇게 요리를 많이 있어요? 응.
많이 많이 해요. 우리 아침마다 치즈 넣고 버터 넣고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프랑스에서 어떤 빵 같은 거는 갈레트 같은 것도 만든다고요.
우와. 빵으로 만드는 거야?
메밀로로. 메밀빵. 저는
메밀빵.
메밀빵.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요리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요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왔어.
자, 그 반죽 있잖아요.
아, 계량. 예.
예, 계량을 하려면은 이걸 하나 정도 넘치게
더 까뜨
가득 가득.
가득, 까뜩.
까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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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뜨.
예, 이 정도면 까뜩, 이 정도면 100.
예.
예.
아우, 어우 잘해.
자, 어우,
잘 만들었네요.
예.
잘했어요. 자, 여기다가 지금 저 소금 조금 넣고, 고요.
소금이요? 조금만 넣을게요. 이 정도만 넣을까요?
조금 더.
조금 더 이 정도?
예, 너무 많아. 이 정도.
네, 너무 많아? 네, 이 정도 넣었습니다.
예, 이 정도만 소금 넣고, 이 뜨거운 물을 조금씩,
오.
조금씩.
예, 조금씩 넣고 저어주고, 조금씩 넣어서 저어주고.
아.
그러면 이런 메밀은 제주도 사람들 언제부터 먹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메밀이 태어날 때도 메밀로 해서 조배기에서 미역 넣어서 먹고, 나중에 결혼할 때도 메밀상이 올라가고, 돌아가실 때도 그때도 메밀이 또 상이 올라가고.
제주 희노애락을 같이 한 메밀이네요.
예, 희노애락 같이 한 게
자, 우리 저
<laughs> 예.
메밀이죠, 이게.
뭐냐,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수를 끓여야죠. 네, 육수에는 일단 무.
육수, 그렇죠. 육수 중요하지. 네, 오.
옛날에 그 농사 풍습 중에 화전놀이라는 게 있었어요.
화전은 불태우는 거 아닌가요?
예, 그건 아니고 화전놀이가
화전놀이.
<laughs> 화 들어가면 아닌가?
있었는데요. 예, 음력 3월 달쯤 되면 이제 농경 시기가 시작되는데 그 전에 음력 3월 3일 삼진날쯤 되면은 소뚜껑이나 메밀 가루 가지고 냇가나 산기슭에 가서 이제 빙떡을 지져 먹는 풍습이 있었어요.
예.
그게 이제 화전놀이죠.
빈떡하고 이제 막걸리랑 같이.
오, 약간 <laughs> 항상 같이 가구나.
네, 막걸리랑 같이 탁주랑.
지금 이제 조배기 반죽 해놓은 거 이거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저 두 개로.
오, 간단해. 네.
메밀 조배기.
저는
메밀 조배기. 만약에 나이 드신 분들을 드리려면은 이걸 좀 더 묵게 물을 좀 더
어렸을 때 드셨어요? 드셨죠. 어머니가 맛있게 해주셨죠.
아,
넣어서. 예.
젊으니까.
예.
아이고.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뭐 아이스크림 <laughs> 위험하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안 예뻐요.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모양이 이게 아니야.
안 예뻐요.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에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왜 그렇게 안 예뻐요?
아, 이거 나중에 형이 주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아, 얇게도.
아, 그렇구나.
맛있겠다. 먹어봐도 될까요?
드세요. 어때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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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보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색깔 있는.
어때요? 이렇게 약간 만두 같은 느낌이 나죠?
오.
네.
네,
예.
예.
맞아요.
유부 느낌도 나고.
네.
뭔가 귀여워요, 음식이.
오, 고소해요.
진짜 맛있어요.
부드럽죠? 메밀이 부드러워요.
진짜 올린 거야. 잘 올린 거야.
아우, 백분지 잘 됐다.
안 봤어.
국물이 더 맛있다.
아, 국물이 너무 많이 있으면.
조배기.
야, 진짜 너무 맛있다.
어때, 맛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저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
네.
예, 아, 전날 제가 과음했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완전히 이거는 해장국이 해장국.
예.
걸쭉하게 포만감이 느껴지잖아요.
아, 너무 최고예요.
아니, 이거 진짜 육수랑 이
네.
아, 또 먹고 싶어.
조백이 엄청나게는 잘 어울릴 거예요.
조배기, 그 다음에 지실.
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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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니, 밀가루로 만든 그 수제비는 약간 식감이 쫀득하면서 그런 맛이 있는데 조배기는 부드러우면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안에서 씹히는 맛이 있네요.
네. 씹히는 것도 있고.
셰프님, 이거 식당 내면 대박 납니다.
네. 네. 식당 내면은 같이 할까요?
예, 제가 한번 진짜요? 셰프님, 자본만 투자해 주신다면 제가 열심히.
네. 아이, 자본을 투자해.
예.
내가 누굴 위해서 투자해.
셰프님이 저한테 자본 투자해 주시는 게 아니라, 아, 정말요.
네가 투자해. 다음에는 약간 좀 변형해서 약간 제주 스타일, 그 다음에 또 뭐 유럽 스타일, 약간 뭐 전
네.
또 만들어요?
같으면서 뭐 약간 뭐 피자 같은 느낌?
퓨전.
네, 퓨전으로 한번 만들어보겠습니다.
퓨전 음식,
네.
또 만들어요.
메밀을 이용한 글로벌화를 전략한
네. 오케이. 이번에 할 것은 메밀 논비 전을 만들 거예요.
메밀 논비전.
논비 전.
저희 조배기에 의해서 논비라면 무인데, 일단 한번 만들어 보시죠.
네. 네, 만들어 볼게요.
예.
따뜻, 예.
가득, 예, 넣을게요.
됐고요.
예, 네, 네, 됐습니다.
됐어. 네.
소금 조금 넣고, 설탕.
네, 소금 이만큼. 네. 있으니까 설탕도 소금에 조금 묻혀서 이만큼 넣고요.
뭘까요?
참기름.
들깨, 들기름.
들깨. 들기름.
약간의 좀 특이하게 된장을 넣으니까 어울리더라고요.
네, 특이하게. 된장.
이만큼.
된장이 들어가요?
된장.
이런 된장.
네, 된장.
오. 저희가 아까 조배기 할 때보다 훨씬 더.
그렇지. 그리고 한 2배 정도 물이 들어간다고 해야 돼요.
예, 예. 아.
소주를 좀 넣겠습니다.
소주요.
네.
소주가 들어가면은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네.
소주. 우와. 이 끝까지 이어지는 거야, 이거.
또 무 지금 삶아서 건져놓은 거거든요.
네.
여기다가 여기 양념을 좀 할게요.
양념이요? 네.
예.
간장 한 숟갈, 들기름.
간장 좀 넣겠습니다. 예. 아까 들기름. 들기름 좀 넣고. 된장도 내가 조금 넣겠습니다.
예, 된장 또 들어가네요.
많이 말고.
예.
된장. 네, 깨도 넣고.
이게 또 퓨전판이네요.
그렇지, 그렇죠. 이제 여기다가
와, 이게.
와, 독특하네요.
또 이렇게 고기도 넣고.
오!
우와.
고기도 이렇게 돼지고기.
이게 진정한 리얼 글로벌 판 비법.
네. 오.
우와!
예! 와우! 굉장히 퓨전퓨전스러워요 지금. 너무 맛있어 보인다. 예, 와.
약간 뭐 피자 같은 샐러드.
피자 같은 느낌이에요.
맞아, 피자 같아요 이게. 예. 비주얼이.
오늘 아그네스에 있어서 결국은 메밀전이었지만 피자로 만들어냈어요.
아, 이게 진짜 말 그대로 퓨전이야, 퓨전. 예.
예.
이 메밀꽃도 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먹어도 되죠.
아, 이게 식용인 거예요?
네. 자, 한번 드셔보세요.
오. 맛있어요. 어때요, 맛이요?
맛있어요.
어떤 맛이에요?
자, 발사믹이 들어가서
와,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맛있긴 해요. 맛있긴 해요.
그 메밀에 국빵케이크나 이렇게는 크런치 이런 느낌도 진짜 좋죠.
뭔가 밀가루보다 훨씬 더 이게 고소한 것 같아요. 바삭하고.
예. 점성이 좀 많아가지고.
피자인데 전혀 느끼하지 않고 되게 담백하죠. 이 메밀 특유의 그 담백함이 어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이 채소들과 너무 예, 어우러지니까 더 이제 아삭한 느낌도 들고 정말 이게 메밀, 이 제주를 대표할 수 있는 이 글로벌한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채소들하고 또 메밀꽃 향도 들어있고.
정말 퓨전이에요. 와, 저희가 직접 갈은 이 메밀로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너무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메밀을 저는 이제 이렇게 현대인을 좀 바꿔서 이렇게 했는데 또 좋아하니까 저도 기분이 흐뭇하고 앞으로 제주 음식이 세계화 가는데 제가 일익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았어요.
우! 네, 저에게 투자하세요.
왜? 제가 시간 투자할게요. 시간.
아, 선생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야, 즐거웠죠?
네요.
갔어.
자, 오늘 메밀에서 공부했잖아요.
네.
네네.
메밀이 제주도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생산량을 자랑한다.
네.
그리고 제주도에서 메밀이 재배되게 된 유래, 그리고
와, 진짜.
유래까지.
어떤 메밀의 효능, 요리, 그래서 이 문화자산, 식음료 자산으로 충분히 활용 가치가 충분하다는 것을 오늘 공부해봤습니다.
요리. 너무 보람찼다.
메밀은 이렇게까지 재밌을 줄 몰랐어요. 근데 이런 재미있는 거는 제주도에서 메밀 이렇게 재밌다. 다들한테 모든 전 세계에서 보여주고 싶어요.
그렇죠, 그렇죠. 메밀하면 역시 제주 메밀이라는 거죠. 예.
제거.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딱 이 노래로 끝장을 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제주도 메밀이 짱짱짱 짱짱짱짱짱짱짱짱 간다. 제주도 메밀이 짱짱짱 짱짱짱짱짱짱짱짱. 제주 메밀이 세계로 제주의 신비를 파헤쳐라!
시크릿!
아일랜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점점 다가가, 점점 더 일어서다 그때 선생님.
그만해.
날이 좋지 않아서.
사신 분.
아, 이렇게
얼굴 좀 많이 고하셨어요. 네. <laughs> 너무 고우셨어.
아니. 그럼 이 조개비는 조배기는
조배기.
아! 셰프님! 셰프님이 저한테 귀 저한테 마늘, 마늘. 자기 이거 확실하다고. 마늘, 마늘이잖아요. <laughs> 마늘 아니잖아요. 정말 마트를 정말 못하시네요. 마트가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입만 줘보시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저쪽에 가서 먹어야죠. 카메라 안 찍힌데.